우리가 요한 1서에 있는 말씀을 쭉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과 그리고 또 요한 1, 2, 3서 이렇게 기록해 되죠. 또 요한계시록도 기록하고 여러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중요한 이야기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성도에게는 영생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영생. 사도 요한이 복음서를 기록한 목적 역시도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도 또 요한 1, 2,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는 것, 그것이 목적이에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그래서 그렇게 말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선포해요. 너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이 그 이름으로 힘을 얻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뭐냐면 너희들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요한의 목적이고 기록한 이유가 되는 거예요. 13절에 그래서 그렇게 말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선포해요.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영생이 뭐예요 그러면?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자들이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 육신의 몸은 다 썩어 없어지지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은 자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생은 영생이 있다라는 이 말 속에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라고 하는 이 확신의 믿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성도의 믿음이 어디서 확신이 되냐면 내 안에 영생에 대한 소망, 영생에 대한 확신으로 믿음이 분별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의 대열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성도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 보면 요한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믿는 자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영생을 누리게 될 거라고 약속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그 영생을 얻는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갖게 되는데 그 확신이 곧 하나님의 은혜의 대열에 서는 방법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구하는 대로 얻는 축복이에요.
구하는 대로 얻는 축복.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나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함이라 라고 선포해요. 구하라 그러면 주신다고 약속했대요. 누구에게요? 영생의 확신을 가진 사람에게. 그럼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내 정욕을 구하죠. 내가 얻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을 구해요. 근데 요한은 오늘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를 선포하고 있어요. 먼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구해야 하냐면 담대하게 기도해야 된대요. 담대하게. 그러니까 14절에 그렇게 말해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믿음을, 영생을 가진 자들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하냐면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대요. 담대함이 뭐예요? 담대함은 자유롭게 말하다라는 뜻이 있대요. 자유롭게. 무엇을 자유롭게 말해요? 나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 하나님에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담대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죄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관계 속에 내 죄가 주의 은혜로 해결받았음을 믿고 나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영생의 은혜를 깨닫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영생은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깊은 관계를 맺고자 하시는 하늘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나 영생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자입니다. 내가 주님께 구합니다. 선포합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라고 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에게 영생의 그 확신이 없으면 주님과의 관계가 흐릿해지고, 주님과의 관계가 흐릿해지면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내가 당당하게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가진 것이 있는데 영생입니다. 영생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가 주 앞에 담대하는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데, 우리가 매번 믿음과 신앙 안에 산다고 말하고 선포해요. 우리 안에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죄사함에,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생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내가 과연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또 하나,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담대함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된대요. 뜻대로. 많이 들었던 말이죠. 우리가 늘 하던 이야기예요. 16절에 보니까 그렇게 선포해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현대의 성경으로 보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가 죄를 짓는 것을 보게 될 때 그것이 죽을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죽을 죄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나는 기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죽을 죄가 뭐예요? 죽을 죄. 죽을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래요. 그런데 죽을 죄라면 용서를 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야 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죽을 죄인지 아닌지를 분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죽을 죄는 뭡니까? 죽을 죄는 여호와를 훼방하는 죄예요. 지금 요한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를 훼방하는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 사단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거짓이라고 이야기하고 모여있는 공동체를 깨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여호와를 훼방하는 죄. 그 죄는 살 수가 없어요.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구하지 말아라, 냅두려 두어라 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또 용서받을 수 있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여 돌이켜서 내 죄를 주 앞에 토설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죄, 육신적인 죄, 세상의 죄, 회개하여 돌이킬 수 있는 죄, 그 죄는 중보해 주어라, 기도해 주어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뜻은 뭐냐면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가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여호와를 훼방하는 죄, 그 죄가 하나님을 가장 싫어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의 일에 대해서는 중보해 주지 말아라, 내버려 두어라 라고 무섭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이야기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또 하나 성도들이 가져야 할 특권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영생을 가진 성도들이 기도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우리가 누려야 될 특권에 대한 이야기를 쭉 설명해요. 그 특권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 난 사람들은 범죄하지 않는 특권이에요.
특권이라고 말하니까 우리가 뭔가 뭘 받은 것 같죠? 뭔가 우리가 당연히 얻은 것 같아요. 특권은, 하나님이 나와의 관계에서의 특권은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말하고 설명하는 거예요. 아, 내가 주님과 깊은 영생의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나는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는 특권을 가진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다는 특권이에요. 범죄하지 않는다. 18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무슨 특권이냐면 하나님께 난 자는 범죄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얻는 특권은 그 어떠한 악한 권세가 우리를 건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뒤집어졌어요. 하나님의 특권은 건드리지 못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주 앞에 범죄하지 않는 것이 먼저예요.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내가 믿는 자로, 영생을 얻은 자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을 살아낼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도 어떤 악한 자들도 건드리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특별한 특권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인데 그 특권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성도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거예요. 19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라고 말해요. 우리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께 속해 있대요. 속하다 하는 말이 뭘까요? 속하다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 은혜 안에 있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특권이에요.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깊이 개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서도 그 은혜를 만날 수 있는 영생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 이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고민하며 살면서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는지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지 늘 헷갈리며 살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삶을 살아내면서 그 은혜의 삶으로 세상을 만들어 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분명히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나는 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 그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내 하는 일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고 내 하는 일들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하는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속해 있는 성도의 삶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마지막으로 요한은 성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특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과 교제로 날로 날로 성숙해지는 특권을 받았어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성숙해져요. 20절에 보니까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라고 선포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러러 우리에게 지각을 줬대요. 지각은 알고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날로 날로 성장시킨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주 앞에 나아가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은 그래 잘 왔어 칭찬해 주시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각을 주셔요. 지혜를 주시고 삶의 길을 열어갈 수 있도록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지각을 받은 사람은 날로 날로 성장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요한은 이단 사설에 빠져서 정말로 허우적대고 있는 수많은 성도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당신들은 하나님의 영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왜 영생이 여러분의 믿음에서 흐릿해졌습니까? 다시 확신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도의 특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기도할 때도 정욕으로 구하지 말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선포하십시오. 내가 얻고 싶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죄를 주 앞에 토설할 수 있는 담대함, 내 죄가 어떤 것인지를 말할 수 있는 주님과의 깊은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즐겨하시고 좋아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이단 사설에 빠져서 죄를 사할 수 없는 죄들이 있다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 쓰지 말라는 거예요. 단호하게 잘라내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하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과 깊은 자녀의 특권을 가져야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은 범죄하지 않는 특권이에요. 내가 뭘 갖는 특권이 아니라 나는 범죄하지 않는 특권. 그래서 악한 자가 우리를 건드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에게 속해 있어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또 하나 하나님의 교제로 말미암아 우리는 날로 날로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우상에게 뺏기지 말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십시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믿는데, 내가 주님을 따르는데 내 안에 확신, 도대체 내 안에 확신, 영생에 대한 확신, 믿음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 확신이 있는지를 내가 다시 고백하는 하루가 되어야 되고, 내 신앙의 삶의 여정 가운데 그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특권, 그것을 받아 누려서 삶을 사는 일들을 만들어 가야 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하나님이 주시겠지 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특권과 은혜와 축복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특권, 이 특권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세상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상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켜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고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과 신학이 더 두꺼워지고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